기후변화를 가장 먼저 체감하고 피해를 입는 이들은 바로 과수농가입니다. 반복되는 이상저온 피해에 대해 정부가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형 기자입니다.
경남 창원의 한 자두 재배 농장입니다. 올해 수확량이 예년의 반토막에 불과합니다. 지난 4월 내린 늦서리에 일찍 펴버린 꽃이 직격탄을 맞은 탓입니다. 사과나 배농가들도 비슷한 처지입니다. 지난 봄 경남 지역 피해 면적만 1,900헥타르에 달합니다. 그런데 최근 냉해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최근 6년 가운데 벌써 4차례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2, 3월 기온이 올라가는 이상기후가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사과의 경우 20, 30년 전보다 꽃 피는 시기가 열흘가량 빨라졌습니다. 꽃은 빨리 피는데 4월의 늦서리에 냉해를 입는 겁니다.
2, 3월에 기온이 좀 높다 보니까 꽃은 일찍 피고 4월이면 서리가 내리게 되는데 내리는 시기와 꽃이 피는 시기가 맞다 보니까.
과수농가는 속이 타들어갑니다. 농사를 접지 않으려면 피해를 막을 시설이라도 설치해야 합니다. 이 시설은 농민이 1억여 원을 들여 만들고 있는 비가림 시설입니다. 사실상 노지 재배가 힘들어지자 이같이 비닐하우스 형태로 바꾸고 있는 겁니다. 서리 방지 시설인 방상팬이나 미세살수 장치 등도 고려 대상입니다. 하지만 정부 지원을 받더라도 농가가 비용 절반을 부담해야 합니다. 경남도와 도의회가 정부 지원 확대를 건의하고 나서는 배경입니다.
기후변화나 이런 것들을 우리 농민들이 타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시설 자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시설들을 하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좀 더.
일부 농민들만의 피해가 아닌 기후변화가 재난으로 번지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해서 심각성을 좀 빨리 깨우쳐 가지고 농민들한테 방향성을 제시해 주시면 고맙겠다.
정부가 무겁게 받아들여야 할 대목입니다. KNN 김건형입니다.